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온라인 교육기관에서 식품을 강의하는 박대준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이천이십이 년 예, 이때 출제된 식품기사 필기 문제를 쭉 풀어볼 텐데요. 네, 이십이 년 이 회차에 출제된 문제들 백 개 중에서요, 이번 시간에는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식품위생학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문제부터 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입니다. 경구 감염병의 특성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을 골라봐라, 이렇게 물어봤는데, 첫 번째, 수인성 전파가 일어날 수 있다. 그러니까 물에 의해서 발생하는 그런 질병이라고 볼 수 있죠. 경구 감염병의 대표격이라 볼 수 있는 콜레라 어때요? 오염된 물을 가지고 감염이 되죠. 그 외에도 장티푸스라든가 여러 가지도 거의 수인성 감염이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차 감염이 발생할 수 있다. 네, 이것도 당연히 맞는 얘기. 그리고 세 번째, 미량의 균으로 감염될 수 있다. 보통 경구 감염병을 갖고 있는 그런 병원체들의 독성은 셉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량의 균으로 충분히 네, 증상이 나타나요. 감염 가능하고요. 그리고 네 번째, 식중독에 비해서 잠복기가 짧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근데 식중독하고 같이 비교를 해보면 어떻느냐. 식중독의 경우는 잠복기가 수일에서 수시간 이렇게 갔거든요. 그러니까 짧게는 세 시간, 길어도 일주일 뭐 이렇게 가는데, 그런데 경구 감염병의 경우는 기본이 일이에요. 그래서 수일에서 수주에 달하는 그런 잠복기를 갖습니다. 훨씬 더 길기 때문에 이것은 맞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정답 몇 번이다? 바로 사 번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문제인데요. 식품 등의 표시 기준에 관한 용어의 정의로 틀린 것을 골라봐라, 이렇게 물어봤는데 첫 번째부터 볼게요. 당류. 식품 내에 존재하는 모든 단당류와 이당류의 합을 말한다. 네, 맞죠? 그리고 두 번째, 트랜스 지방. 트랜스 구조를 한 개 이상 가지고 있는 비공액형의 모든 불포화 지방, 이렇게 나와 있죠. 네, 여기서 비공액형이라는 건요, 공액이라고 하는 거는 단일, 이중, 단일, 이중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건데, 비공액은요 이런 식으로 단일과 이중이요 연이어서 있지 않은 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된 게 바로 트랜스 지방이다. 그리고 또 제가 그린 거, 네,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되어 있는 거를 트랜스 구조라고 해요. 이렇게 되어 있는 걸 cis라고 해요. 하나만 내리면 뭐가 된다? 트랜스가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유통기한.
제품의 제조일로부터 소비자에게 판매가 허용되는 기한이다. 네, 판매가 허용된다. 유통이 가능한 기간. 그래서 유통기한 이렇게 이름 붙이는 거고요. 그리고 네 번째, 영양 강조 표시가 있는데 제품에 일정량에 함유된 영양소 함량을 표시하는 것. 이거는 함량 표시, 강조 표시라고 볼 수 없겠네요. 그러니까 정답 몇 번? 사 번. 이게 틀립니다. 네, 실제로 식품 등의 표시 기준에 있는 내용을 찾아보니까 영양 강조 표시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품에 함유된 영양성분의 함유 사실 또는 함유 정도를 무, 고, 강화, 첨가, 감소 등등 특정한 용어를 사용해서 표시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게 해서 예시로 이렇게 나와 있죠. 첫 번째는 뭐 영양소 함량 강조 표시, 두 번째는 영양성분 비교 강조 표시 해갖고 뭔가 많다 그러면은 고, 좀 적다 저, 없다 무 이렇게 표시가 가능하다. 그리고 뭐가 들어있다 뭐뭐 함유 이렇게 가능하다. 그리고 무엇을 특정한 영양성분을 집어넣어서 강화시켰다. 그러면 강화, 첨가 이런 것들을 또 쓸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해썹 시스템 적용 시 준비 단계에서 가장 먼저 시행해야 하는 절차는 무엇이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일단은 해썹을 수행할 팀부터 만드는 게 우선이겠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 이렇게 바로 골라낼 수 있는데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봐야 되는 게 준비 오 단계와 더불어서 또 적용 칠 원칙 이것도 같이 보셔야 됩니다. 일단 준비 오 단계를 보게 되면요. 해썹팀을 먼저 구성을 하고 그 다음에 제품 설명서를 작성합니다. 그리고 제품의 용도를 확인하고요. 그 다음에 공정 흐름도를 작성한 다음에 실제 그 흐름도대로 이루어져 있는지 현장 확인을 할 필요가 있죠. 그렇게 다섯 가지를 거친 다음에 그 다음에 위해 요소를 분석하고 중요 관리점을 결정하고 한계 기준을 설정합니다. 그리고 또 모니터링 체계를 확립해주고요. 모니터링을 확립한 다음에는 그 다음에 개선 조치 및 방법을 결정합니다. 그리고 검증 절차 및 방법도 설정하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문서화 시키는 거죠. 문서 및 기록 유지 방법을 그렇게 설정을 해놓는다. 이렇게 적용을 해놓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입니다. 다이옥신에 대한 설명이 틀린 것을 골라봐라 이렇게 물어봤는데요. 첫 번째, 자동차의 배출가스, 각종 피브이씨 제품 등 쓰레기의 소각장에서도 생산, 생산된다 했죠. 생산된다가 아니라 생산된다. 네, 염소가 들어있는 그런 유기화합물을 태우면은 다이옥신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다이옥신 중에서 이삼 칠팔 티씨디디가 독성이 가장 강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거는 제가 그림으로 그려놨는데 이렇게 생긴 거예요. 요게 바로 이삼 칠팔 테트라클로로 다이벤조 파라 다이옥신, 그래서 통칭 이삼 칠 팔 티씨디디 이렇게 이름을 붙이는 겁니다. 이런 구조를 갖고 있고요. 그리고 또 다이옥신은 색과 냄새가 없는 고체 물질이다. 그래서 물에 대한 용해도 및 증기압이 높다 했는데, 근데 얘는요, 물에 잘 안 녹아요. 구조를 보면 알겠지만요, 물하고 친한 부분이 없죠. 물은 에이치 투 오인데 여기서 H만 똑 떼면 뭐가 돼요? 오에이치. 이런 게 있어야 물에 잘 녹을 수 있는데, 근데 이거는 암만 눈 씻고 쳐다봐도 이런 구조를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물에 잘 녹지 않는다. 그리고 또 상당히 무겁기 때문에 승화시키기도 어렵다. 그래서 삼 번이 틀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네 번째, 환경시료에서 미량의 다이옥신 분석이 어렵다. 네, 쉽지 않습니다. 이런 점들을 생각해 봤을 때 구조를 보나 그리고 또 상식적인 선에서 보나, 네, 뭐가 제일 틀렸다? 삼 번이 제일 틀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다음 중에 환원성 표백제가 아닌 것을 골라봐라, 이렇게 했는데요. 여기서 뭔가 튀는 거 하나 보이죠? 나머지는 죄다 아황산이니 황산이니 이런 게 붙어 있는데, 근데 얘만 염소산이에요. 이것만 보면요, 눈썰미 좋으신 분들은 어렵지 않게 삼 번을 골랐을 거예요. 실제로 이런 아황산 염류 같은 경우는요, 식품 첨가물 공전상에서 보존료, 산화방지제, 그리고 표백제 이렇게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걸로 사용이 가능한 게 바로 아황산 계열의 그런 식품 첨가물이고요. 그리고 환원성을 갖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에스오 쓰리 마이너스 이런 아황산염이 산소를 만나서 산화가 되면 이런 식으로 황산염의 형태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얘가 산화되고 다른 거를 환원시킵니다. 그래서 환원성을 갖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차염소산 염계는 산화성이 강한, 강한 표백제이긴 한데, 근데 얘는 식품 첨가물 공전상에선 얘는 뭘로 되어 있느냐? 바로 얘는 살균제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얘는 절대로 식품 첨가물 공전상에서는 얘 절대로 표백제가 아닙니다. 이 점도 잘 새겨주세요. 알겠죠? 이런 의미로 눈썰미 좋으신 분들은 어렵지 않게 삼 번을 골랐겠지만 식품 첨가물 공전에 있는 내용까지 같이 살펴보면 좋다, 이렇게 좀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음 문제 볼게요.
여섯 번째, 식품 첨가물 중 디엘 멘톨은 어떤 분류에 해당되는가? 뭐겠어요? 이 멘톨은 아무래도 박하 성분에서 나왔겠죠. 보통 그 담배 태우시는 분들 뭐 멘솔 뭐 이렇게 많이 태우시잖아요. 네, 박하. 그러니까 어때요? 이 느낌 들어봤을 때 당연히 향이겠죠. 뭐 민트. 네, 그래서 얘는 향료로 분류가 됩니다. 이것도 우리가 알고 있는 흔히 접하는 상식선에서 거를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정답은 사 번이고요. 실제로 식품 첨가물 공전상에서도 디엘 멘톨은 향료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다음 중 감염형 식중독이 아닌 것을 골라봐라. 이렇게 물어봤는데 독소형인 거를 고르면 되겠죠? 일단 장염 비브리오, 네, 장염 비브리오 식중독을 일으키고요. 그 다음에 클로스트리디움 보툴리눔. 자, 클로스트리디움 보툴리눔은 독소를 뭐 만드나요? 만들죠? 바로 보툴리누스 독소를 만드는 거죠. 이것이 상표명으로 뭐라고 해요? 보톡스라고 불리는 거죠. 이게 주름을 펴주는 약제로 개발되어 있긴 하지만 근데 자연 상태에서는 엄연히 신경독으로 작용한다. 이런 걸 만드는 애, 만드는 애가 바로 클로스트리디움 보툴리눔이 됩니다. 리륨이 아니라 리눔입니다. 이렇게 수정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살모넬라 식중독. 얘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감염형 식중독이죠. 살모넬라 뭐 이런 증상들, 증상들. 그리고 리스테리아. 리스테리아도 대표적인 감염형 식중독이 됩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클로스트리디움 보툴리눔은 신경독의 보툴리누스 톡신을 만든다. 흔히 말하는 보톡스, 이거를 만드는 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덟 번째, 식품조사 처리에 이용될 수 있는 선종이 아닌 것은, 여기서 딱 보게 되면요, 베타선이 아니에요. 바로 삼 번이고요. 이거를 바로 알 수 있는 이유는요, 바로 식품공전에 있는 내용 때문이 그런 거예요. 보게 되면요, 예, 식품조사 처리에 이용할 수 있는 선종은 감마선, 전자선 또는 엑스선으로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식품공전을 한번 읽어봤으면 어렵지 않게 고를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됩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 식품 제조 가공업소의 작업 관리 방법으로 틀린 것을 골라봐라. 이렇게 했는데요. 첫 번째로 작업장, 출입문, 창문, 벽, 천장 등등은 누수라든가 외부의 오염 물질이나 해충, 설치류 등의 유입을 차단할 수 있도록 밀폐 가능한 구조여야 된다. 자, 이거는 딱히 틀린 게 없어 보이죠? 두 번째, 식품 취급 등의 작업은 안전사고 방지를 위하여 바닥으로부터 육십 센티미터 이하의 높이에 실시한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근데 식품 자체의 위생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안전을 생각한다는 점에서는 조금 의문이 드네요. 요 나머지 두 개 지문을 읽으면요 확실해질 것 같은데, 세 번째, 작업장은 청결구역, 식품의 특성에 따라 청결구역은 청결구역과 준청결구역으로 구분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일반구역으로 분리하고, 그러니까 청결구역하고 일반구역으로 분리한다는 거겠죠. 청결구역을 세분하면 이렇게 되는 거고, 그리고 제품의 특성과 공정에 따라 분리, 구획 또는 구분할 수 있다. 네, 이거는 제조 가공이니까 공정상에서 좀 중요하겠죠? 네 번째, 작업장은 배수가 잘 되어야 하고 배수로에 퇴적물이 쌓이지 아니하여야 하며 배수구, 배수관 등은 역류가 되지 않도록 그렇게 관리해야 한다. 이것도 틀린 말은 없어 보이네요. 그러니까 뭔가 위생이라든가 공정과는 조금 다른 이질적인 게 이 번이다. 이거 촉이 좋으신 분도 역시 어렵지 않게 정답을 골랐을 것 같아요. 실제로 이게 어떻게 적혀 있느냐? 안전사고 방지가 아니고요. 그리고 또 육십 센티미터 이하가 아니라 육십 센티미터 이상입니다. 그렇게 해서 바닥으로부터의 오염을 방지할 목적으로 그렇게 하는 거지, 안전은 그렇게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 위생이 첫 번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식품 및 축산물 안전관리 인증 기준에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별표 문서는 에이치더블유피라든가 피디에프 파일로 여러분들이 열람을 하거나 다운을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열 번째입니다. 각 위생처리제와 그 특징이 바르게 연결된 것을 골라봐라 했는데 생소한 단어들이죠. 한번 볼게요. Hypochlorite, 그러니까 이거는 차, 염소산, 염이죠. 앞에서 하나 봤죠? 차염소산 나트륨 엔에이씨엘오. 네, 이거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락스예요. 이거는 사용 범위가 넓지 않나요? 넓죠? 그래서 틀렸고요. 두 번째, 쿼츠. 이거는 흔히 말하는 역성 비누입니다. 역성 비누의 경우는 그람 음성균에 효과적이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사실은 양성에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도 그렇게 적절하진 않다. 세 번째, 아이도포어. 그러니까 이거는 요오드산을 가지고 만드는 그런 거겠죠. 이거는 부식성이고 피부 자극이 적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근데 할로겐 성분 자체가 그렇게 피부에 썩 좋은 물질은 아니에요. 그리고 네 번째, Acid anionics. 그러니까 이거 뭐예요? 산, 음이온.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것을, 이것의 대표적인 게 뭐냐? 바로 비누예요. 비누 생각해보면은 어떻게 돼 있나요? 이렇게 사슬이 길게 늘어서 있고 여기다가 씨오오에이치, 여기다가 통상적으로 비누는 가성소다, 수산화 나트륨 갖고 만드니까 엔에이 뭐 이렇게 쓰는 거죠. 여기 마이너스, 여기 플러스. 네, 산 음이온입니다. 증식세포에 넓게 작용한다. 네, 실제로 비누 같은 경우는요, 위생에 널리 쓰죠. 네, 그래서 증식세포에 넓게 작용하는 게 맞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가장 적절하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위생 처리의 처리제의 종류, 네, 차염소산 이온, 역성비누, 요오드와 세제 섞은 거. 자, 이것들은 전반적으로 부식성이 강하다고 했는데 부식성이 약하다. 네, 부식성이고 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이것에서 걸리는 거죠. 피부 자극이 적다. 이것 때문에 아무래도 눈썰미 좋으신 분들은요, 어, 피부 자극이 좋은데 부식성이라고? 이거 뭔가 양립이 되지 않는데? 이렇게 생각을 했을 겁니다. 아, 물론 여기 앞에서 부식성이 약하다고 한 얘기는요, 부식성이 뭐에 비해서 약하다는 거냐? 바로 씨엘, 이런 산소산, 이런 것들에 비해서는 부식성이 약하다는 거지. 그렇다고 해서 이게 진짜 약하다? 그런 얘기는 아니에요. 얘에 비해서 약한 거예요. 뭐 씨엘오, 씨엘오투, 씨엘오쓰리, 씨엘오포 이런 것들에 비해서 약하다, 이런 느낌입니다. 절대적으로 약하다는 느낌은 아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비누는 비교적 살균 범위는 넓다. 그래서 위생 처리로 많이 쓴다. 씻기도 그렇게 비누 갖고 씻는 거 많이 체험했으니까 잘 와닿을 거라 생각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